임신한 아이를 두고 시어머니가 하는 말이 충격입니다. 일찍 결혼한 제가 시댁에 들어와서 들은 첫 마디였습니다.
새 식구가 왔으니 배워야지.
짧은 문장이었지만 의미는 길었습니다. 남편은 처음엔 다정했습니다. 퇴근길에 과일을 사왔고 설거지를 대신 해주기도 했죠. 그러다 어쩌다 한마디가 섞였습니다.
우리 집은 이렇게 해왔어. 조금만 맞춰줘.
듣는 순간에는 가벼운 부탁처럼 느껴졌지만 그 요구에는 끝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첫째를 가졌고 집에 들어서자마자 축하도 없이 들은 한마디.
임신했다고 살림 손 놓으면 안 된다.
양식장을 운영하는 집에서 매일 올라오는 생선 냄새에 입덧이 심해졌고 곧장 방으로 들어가곤 했습니다. 그러면 곧 말소리가 따라왔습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고 이야기를 계속 들어보세요.
어른들이 식사하는데 자리를 비우다니 버릇없다.
드디어 기다리던 첫째를 낳자 시부모는 또다시 요구합니다.
분유만 먹여라. 괜히 핑계 삼을 일 없게 하지 말고.
그 와중에 둘째까지 가지게 되고 저는 남편에게 말합니다. 아이를 위해서라도 우리만의 공간이 필요해. 분가 후 며칠은 꿈만 같았습니다. 아무도 문을 벌컥 열지 않았고 아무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남편이 문제였습니다. 그는 여전히 눈치를 보며 예를 들어 청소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시부모에게 사진을 보냈고 시부모의 간섭 굴레는 끊이질 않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무언가를 결심했습니다. 이후의 이야기가 더 궁금하시다면 마음 소풍 채널을 방문해주세요.